복희 씨 공격! <laughs> 와, 진짜 아픈 것 같은데.
말이지. 아니 제- 지금 제일 중요한 타격 어, 타깃이 남았어.
아, 그치. 상훈 씨 나오면,
울려야 돼. 울 때까지. 알았지?
어, 어, 그치, 다 무, 음.
때같이 공격. 울- 울려야 된다고.
<laughs>
누구를 올린다고?
일제의 공격 알았지?
예.
이 코도 안 간다.
너무 약한데? 뭐, 반응도 없고, 이거는.
지금 말을 친 거야?
말을 친 거야.
뭐 옛날에 나 많이 울렸다 그랬지.
아 진짜.
눈 오면 여자애, 동네 여자애들 많이 울었는데 막.
아.
자, 그래 그 업보를 어, 많이 뭉쳤는데. 아우 정말.
와, 맞았다.